안녕하세요. 저는 스탠포드 대학교 미술사학과의 로스 킹 교수입니다. 제 인생은 예술과 함께 숨 쉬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어릴 적부터 미술관과 박물관을 찾아다니는 것이 취미였죠. 그 취미가 결국 제 직업이 되었습니다. 제가 미술사학자가 된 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전 세계의 미술관과 박물관을 누비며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접하면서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죠. 그래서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역사학으로 석사 학위를, 미술학으로 박사 학위를 취득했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같은 대학에서 미술사학과 교수로 12년째 재직 중이에요. 제 연구 분야는 광범위하지만 특히 아시아 예술에 관심이 많습니다. 동양과 서양의 예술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는지, 그리고 각 문화권의 독특한 예술적 특징은 무엇인지 연구하고 있어요. 이런 관심 덕분에 아시아 여러 나라를 방문할 기회가 많았죠. 제가 중국을 처음 방문한 것은 약 15년 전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동아시아 미술에 대한 연구를 심화하고 있었고, 특히 중국 예술의 역사적 맥락과 현대적 변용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기대에 부풀어 베이징에 도착했던 그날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여행은 제게 예상치 못한 실망감을 안겨주었어요. 먼저 비위생적인 환경에 대한 경험이었어요. 베이징에 도착한 둘째 날, 현지 음식을 체험해보고자 호텔 근처에 유명하다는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낡은 인테리어와 약간의 악취가 느껴졌지만 현지의 정취라고 생각하며 자리에 앉았죠. 메뉴를 보고 북경오리와 마파두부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주변을 둘러보니 테이블이 끈적거리는 게 느껴졌어요. 손으로 만져보니 정말 끈적거렸고 이전 손님이 흘린 음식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직원에게 테이블이 깨끗하지 않다고 말했더니 직원이 와서 행주로 대충 닦고 갔어요. 하지만 그 행주 역시 깨끗해 보이지 않았고 테이블은 여전히 끈적거렸습니다. 음식이 나왔을 때 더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젓가락과 그릇에 이전에 사용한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었거든요. 젓가락에는 말라붙은 음식 찌꺼기가, 그릇 가장자리에는 지문이 선명히 보였습니다. 깨끗한 식기로 바꿔달라고 요청했지만 직원은 무심히 그 자리에서 행주로 대충 닦아 다시 내밀었어요. 위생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다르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주방을 들여다봤을 때였어요. 요리사들이 위생장갑도 끼지 않은 채 맨손으로 음식을 만지고 심지어 한 요리사는 음식을 만지다 말고 코를 비비는 모습까지 목격했습니다. 그 순간 식욕이 완전히 사라졌죠. 결국 음식은 거의 손도 대지 못하고 식당을 나왔습니다. 이후로는 포장된 음식이나 국제적인 체인점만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현지 음식 문화를 체험하고 싶었던 제 계획은 완전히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로 문화유산의 관리 상태에 대한 실망이 컸습니다. 특히 만리장성 방문 때 이 점이 두드러졌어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만리장성에 대한 기대를 안고 방문했지만 그곳에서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느낀 것은 무질서한 관광객들과 쓰레기였어요. 바닥에는 플라스틱 병, 과자 봉지, 심지어 담배꽁초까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관리인들이 있긴 했지만 대부분 무관심한 태도로 서 있을 뿐이었죠. 왜 아무도 쓰레기를 치우지 않느냐고 한 관리인에게 물었더니 그는 그저 어깨를 으쓱하며 너무 많아서 다 치우기 힘들다고 대답했습니다. 세계적인 문화유산에 대한 기본적인 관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깊은 실망을 느꼈어요. 장성 위로 올라가면서 본 광경은 더욱 가슴 아팠습니다. 오래된 벽돌들이 훼손되거나 떨어져 나간 채로 방치되어 있었고 일부 구간은 안전상의 이유로 폐쇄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폐쇄 구간조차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 무단으로 침입하는 관광객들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장성의 벽돌에 낙서가 가득했다는 거예요. 이름, 날짜, 심지어 여기 다녀갔다는 류의 문구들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문화유산이 이렇게 훼손되고 있다는 사실에 말문이 막혔어요. 이 낙서들이 언제 생긴 건지 가이드에게 물었더니 그는 계속 생기는 거라 관리가 안 된다고 대답했습니다. 문화유산 보존에 대한 인식과 노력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실감했죠. 하산할 때 본 기념품 가게들도 문제였어요. 대부분이 저품질의 모조품을 팔고 있었고 심지어 일부는 진품인 것처럼 속여 팔기도 했습니다. 문화유산을 관광 상품화하는 데만 급급해 보였죠. 세 번째로 공공장소의 혼잡함과 무질서는 정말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특히 지하철 이용 시 이런 점이 두드러졌어요. 베이징의 왕푸징역에서 경험한 일은 지금도 생생합니다. 출퇴근 시간대에 지하철을 탔는데 플랫폼에 들어서는 순간 사람들의 물결에 휩쓸렸어요. 줄을 서서 기다리는 개념이 전혀 없었습니다. 전철이 도착하자 사람들은 서로 밀치고 떠밀며 탑승구로 몰려들었죠. 줄을 서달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죠. 결국 저도 어쩔 수 없이 그 혼잡한 흐름에 휩쓸려 전철에 올랐습니다. 전철 안은 더욱 심각했어요. 사람들이 너무 빽빽이 들어차서 숨쉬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누군가의 팔꿈치가 제 갈비뼈를 찌르고 다른 이의 가방이 제 얼굴에 닿았죠. 개인 공간이라는 개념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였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상황에서도 사람들이 계속해서 전철에 타려고 한다는 거였습니다. 이미 꽉 찬 전철에 더 타려고 밀어붙이는 모습은 정말 위험해 보였어요. 너무 붐빈다며 다음 열차를 타라고 말해봤지만 사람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밀고 들어왔습니다. 하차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제 앞에 있는 사람들이 비켜줄 생각을 하지 않아 결국 제 정류장을 놓칠 뻔했습니다. 겨우 밀치고 내리긴 했지만 그 과정에서 가방이 찢어지고 옷이 구겨지는 등 적잖은 피해를 입었죠. 이런 경험들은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물론 모든 중국이 이렇다고 일반화할 순 없겠지만 적어도 제가 방문한 곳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심각했어요. 위생, 문화유산 관리, 공공질서 등 기본적인 부분에서의 개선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중국에서의 실망감을 뒤로하고 여기서 여행을 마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이왕 온 김에 한국이란 나라도 짧게 방문하고자 했어요. 제가 보고 싶은 문화유산과 예술품들 역시 한국에서도 존재했거든요. 하지만 전 중국에서의 힘든 경험으로 인해 전혀 기대감이 없이 끝까지 참고 버틴다란 마음을 가지고 한국으로 향했었습니다. 중국 여행 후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경험은 정말 대조적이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는 순간부터 깔끔하고 현대적인 시설에 감탄했습니다. 공항 직원들의 친절하고 전문적인 태도도 인상적이었죠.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를 탔는데 깨끗하고 질서 정연한 모습에 놀랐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차내에서도 조용히 예의를 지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중국에서의 경험과는 너무나 달랐죠. 서울 시내에 들어서자 깨끗한 거리와 잘 정비된 도로가 눈에 띄었어요. 쓰레기 하나 없는 보도, 정돈된 가로수, 그리고 현대적인 건물들과 전통 한옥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풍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첫날 저녁 현지 음식을 맛보기 위해 한 식당을 방문했어요. 입구에서부터 깔끔한 인테리어와 청결한 분위기가 느껴졌죠. 테이블에 앉자 직원이 따뜻한 물수건을 가져다 주었고 메뉴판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영어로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었죠. 음식이 나왔을 때 그 위생 상태와 정성스러운 플레이팅에 감동받았어요. 모든 식기가 깨끗했고 음식은 신선해 보였습니다. 특히 반찬의 다양성과 맛에 놀랐죠. 직원들의 친절하고 세심한 서비스도 인상적이었어요. 다음 날 경복궁을 방문했는데 그 보존 상태에 감탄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질서 정연하게 줄 서 있는 관람객들, 깨끗이 관리된 궁궐 마당, 그리고 상세한 안내판들이 눈에 띄었어요. 가이드의 설명을 들으며 궁을 둘러보는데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전통 건축물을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기술을 활용해 관람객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려는 노력이었어요. 예를 들어 AR 기술을 이용해 과거 궁궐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앱이 있었는데 이는 전통과 현대 기술의 조화를 잘 보여주는 예시였죠. 점심으로 궁 근처의 한 식당에서 비빔밥을 먹었는데 그 맛과 건강한 재료들에 또 한 번 감동받았어요. 식당 직원들의 친절함은 물론이고 음식을 대하는 정성스러운 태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오후에는 인사동을 걸으며 한국의 전통 문화를 더 깊이 체험했어요. 현대적인 건물 사이에 자리 잡은 전통 한옥들, 그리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문화 활동들을 보며 한국이 어떻게 전통을 현대에 융합시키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 도자기 공방에 들렀을 때의 경험이 기억에 남아요. 장인이 직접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셨는데 그 섬세함과 예술성에 감탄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건 이 전통 기술을 현대적 디자인에 적용하는 모습이었어요. 전통과 현대의 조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었죠. 저녁에는 남산 서울타워를 방문했는데 이곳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고궁의 모습, 그리고 한강을 따라 펼쳐진 도시의 불빛들. 이 모든 것이 한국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것 같았죠. 다음날 방문한 북한산 국립공원에서는 한국의 자연 보존 노력을 볼 수 있었어요. 잘 정비된 등산로, 쓰레기 하나 없는 깨끗한 환경, 그리고 자연을 존중하는 등산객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저녁은 한강공원에서 보냈습니다. 강변을 따라 조성된 공원의 아름다움, 그리고 그곳에서 여가를 즐기는 시민들의 모습에서 한국의 삶의 질을 엿볼 수 있었어요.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 피크닉을 즐기는 가족들, 운동을 하는 젊은이들, 도시 생활과 자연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모습이었죠. 한국에서의 일주일은 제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깨끗하고 질서 있는 도시 환경, 세심하고 친절한 서비스, 잘 보존된 문화유산, 그리고 전통과 현대의 조화, 이 모든 것이 한국의 발전상을 보여주는 것 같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인들의 자부심과 열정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문화와 역사에 대한 깊은 애정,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 그리고 세계와 소통하려는 개방적인 태도가 느껴졌어요. 이런 정신이 한국을 짧은 시간 안에 세계적인 국가로 성장시킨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제가 아시아 예술과 문화를 바라보는 시각을 크게 변화시켰어요. 특히 한국 현대 미술의 독창성과 역동성에 대해 새롭게 인식하게 되었죠. 한국 여행을 통해 얻은 통찰력은 앞으로 제 연구와 강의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었죠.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저는 한국에 대해 더 깊이 연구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한국의 예술, 문화, 역사가 어떻게 현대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이것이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 더 탐구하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세계사로 바라보는 예술작품과 이해, 강의에 새로운 열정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이날의 주제는 동아시아 예술, 특히 한국 예술의 독창성이었죠. 강의를 시작하며 저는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동아시아 예술, 그 중에서도 한국 예술의 독특한 특징과 세계 미술사에 미친 영향에 대해 탐구해 볼 것입니다. 한국 예술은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대에 이르러 놀라운 혁신과 창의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저는 한국 전통 예술의 특징부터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전통 회화를 보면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독특한 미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선시대의 산수화는 단순히 풍경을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본질을 포착하려는 시도였죠. 이는 당시의 성리학적 세계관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이어서 한국 도자기의 아름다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고려청자의 신비로운 비취색은 세계 도자기 역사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이 색채는 단순한 미적 선호를 넘어 당시 고려인들의 우주관을 반영하고 있어요. 청자의 은은한 광택은 마치 달빛이 물에 반사된 듯한 느낌을 주는데 이는 고려인들이 추구한 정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현대 한국 예술로 넘어가며 저는 말했습니다. 20세기 후반부터 한국 예술은 놀라운 변화와 혁신을 겪었습니다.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의 조화를 추구하면서도 독자적인 정체성을 만들어낸 것이죠. 특히 단색화 운동은 세계 미술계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어서 박서보의 작품을 예로 들었습니다. 박서보의 묘법 시리즈를 보세요. 단색의 캔버스에 반복적으로 선을 긋는 이 작품은 서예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이는 명상적이면서도 역동적인 한국 특유의 미학을 보여주죠. 그리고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백남준은 비디오 아트의 선구자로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그의 작품은 동양의 철학과 서양의 기술을 융합시키며 글로벌 미디어 시대를 예견했죠. 특히 TV 부처 시리즈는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의 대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현대 한국 설치 미술의 예로 서도호의 작품을 소개했습니다. 서도호의 집 속의 집 시리즈는 정체성, 이주, 그리고 문화적 충돌이라는 현대 사회의 주제를 다룹니다. 전통 한옥을 서양식 건물 안에 재현함으로써 그는 문화적 혼종성과 이질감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한국 현대 미술의 세계적 영향력에 대해 언급하며 말했습니다. 최근 뉴욕, 파리, 런던 등 세계 주요 미술관에서 한국 작가들의 전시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미술의 독창성과 보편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한국 미술은 이제 더 이상 아시아 미술이라는 범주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 미술의 주요한 흐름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의를 마무리하며 저는 말했습니다. 한국 예술의 독창성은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조화롭게 융합하면서도 독자적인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미학적 성취를 넘어 세계화 시대의 문화적 정체성을 어떻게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강의가 거의 끝나갈 무렵 갑자기 한 중국 유학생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불쾌한 기색이 역력했죠. 교수님, 질문이 있습니다. 한국 예술의 독창성을 강조하셨는데 사실 한국 예술의 대부분은 중국 예술의 영향을 받은 것 아닌가요? 특히 초기 한국 미술은 거의 중국 미술의 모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그의 도발적인 질문에 강의실 분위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학생의 도발적인 질문에 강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예술의 영향과 교류는 항상 존재해왔죠. 하지만 영향을 받았다는 것과 모방했다는 것은 다릅니다. 한국 예술은 중국의 영향을 받았지만 그것을 자신들만의 방식으로 해석하고 발전시켰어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을 이어갔습니다. 역사적 사실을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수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했다가 나라가 망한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학생들의 표정이 놀라움으로 바뀌는 것을 보며 계속 말했습니다. 수양제는 세 차례나 고구려를 침략했지만 모두 실패했고 이로 인해 국력이 쇠퇴해 결국 멸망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중국 문화를 모방한 것이 아니라 독자적인 문화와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어서 예술작품의 예를 들며 설명했습니다. 고구려 고분 벽화를 보세요. 중국 회화의 영향을 받았지만 고구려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서대묘의 사신도는 중국의 사신 개념을 차용하면서도 고구려 특유의 역동적이고 생동감 있는 표현으로 재해석했죠. 이 벽화들은 고구려인들의 세계관과 미적 감각을 잘 보여줍니다. 또한 신라의 금관을 보세요. 중국 한나라의 금관과는 완전히 다른 형태와 제작 기술을 보여줍니다. 신라 금관의 나뭇가지 모양 장식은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이는 신라인들의 우주관과 미적 취향을 반영하는 것으로 단순한 모방이 아닌 창조적 예술 활동의 결과입니다. 고려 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청자의 영향을 받았지만 고려만의 독특한 비취색 유약과 상감 기법을 발전시켰죠. 이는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창조적 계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려 청자의 상감 기법은 세계 도자기 역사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조선시대의 문인화를 보면 중국의 남종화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조선만의 소박하고 내면적인 특징을 발전시켰어요. 특히 정선의 진경산수화는 중국 산수화의 전통을 한국의 실제 풍경에 적용한 혁신적인 시도였습니다. 이는 자국의 자연과 풍경을 그림의 주제로 삼아 민족적 정체성을 확립하려는 노력이었죠. 현대 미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우환의 점으로부터 시리즈는 동양 철학의 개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단순히 중국 예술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동아시아의 철학적 사유를 현대 미술의 언어로 표현한 거죠. 이우환의 작품은 동양과 서양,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특한 미학을 보여줍니다. 박서보의 묘법 시리즈도 서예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 특유의 정중동의 미학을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죠. 반복적인 선의 사용은 서예의 전통을 연상시키지만 그 표현 방식은 완전히 현대적입니다. 또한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를 보세요. 그는 전통적인 동양 철학과 현대 기술을 융합시켜 완전히 새로운 예술 형식을 창조했습니다. 이는 한국 예술가가 세계 미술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한국의 민화도 주목할 만한 예입니다. 민화는 중국 회화의 영향을 받았지만 서민들의 삶과 욕망을 담아내는 독특한 장르로 발전했어요. 화려한 색채와 과감한 구도, 그리고 해학적인 표현은 한국 민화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술은 영향을 주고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영향을 어떻게 해석하고 발전시키느냐 하는 것이죠. 한국 예술은 외부의 영향을 창조적으로 수용하고 재해석하여 독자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예술의 독창성이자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현대 한국 예술은 세계 미술계에 새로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의 단색화 운동, 미디어 아트, 그리고 현대 설치 미술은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죠. 이는 한국 예술이 더 이상 영향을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예술에 영향을 미치는 위치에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국 학생은 고개를 숙이고 말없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다른 학생들의 눈에서는 새로운 이해와 흥미의 빛이 느껴졌습니다. 강의실은 다시 열기로 가득 찼고 한국 예술에 대한 더 깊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이 순간 저는 예술을 통해 문화 간의 이해와 존중이 깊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 저는 오늘 강의에서 한국 현대 미술의 세계적 위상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최근 세계 미술계에서 한국 작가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박찬경, 이불과 같은 작가들은 세계 유수의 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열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어요. 얼마 전 필라델피아 미술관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메인 전시장에 들어서는 순간 제 눈을 사로잡는 작품이 있었어요. 그 작품의 작가가 한국인이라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물론 한국의 현대 미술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메인 전시장을 차지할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저는 박찬경의 작품을 예로 들었습니다. 박찬경의 작품은 한국의 역사와 현대사회를 독특한 시각으로 재해석합니다. 그의 비디오 아트와 설치 작품은 동양과 서양, 과거와 현재를 넘나들며 관객에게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죠. 이러한 한국 작가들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을 넘어 한국 미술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작품은 한국의 문화적 맥락을 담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보편적인 인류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강의를 마무리하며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예술은 이제 세계 미술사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아시아 미술이라는 범주를 넘어 세계 미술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앞으로 우리는 한국 예술이 세계 미술계에 어떤 새로운 영감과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강의가 끝난 후 많은 학생들이 한국 예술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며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새로운 호기심과 열정을 볼 수 있었죠. 저는 이 순간 제가 경험했던 감동과 깨달음을 학생들과 나눌 수 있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이날의 강의를 통해 저는 한국 예술이 세계 미술사에서 차지하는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 예술의 독창성과 세계성을 연구하고 알리는 데 기여하고 싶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술은 문화와 역사를 넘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전달하는 강력한 매개체이며 한국 예술은 이를 아름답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한국 예술에 매료된 이유이자 앞으로도 계속 연구하고 가르치고 싶은 이유입니다. 미술사학자인 로스킨 교수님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역사와 예술을 오랜 전통을 널리 알리고 보존하는 교수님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